이제 지하니까, 지하인데 이제 페인트가 이제 습이 차가지고 결로가 생긴 거죠. 이렇게 결로하고 해서 이제 곰팡이가 생긴 거지. 곰팡이가 생겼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게 이런 거 딱 보면, 아, 이게 수성 페인트인지 탄성 페인트인지 뭔지 유성인지 알아야 되겠지. 만약에 이 페인트가 지금 여기 곰팡이 생겨가지고 지금 수성 페인트니까 이제 이게 벗겨야 돼. 예, 그라인딩해서 벗겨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진짜 이 페인트가 진짜 이 벽에 오리지널로 붙어 있다. 그러면 벗길 필요가 없겠지. 어때? 벗겨야 돼? 진짜 딱 붙어 있어. 진짜 뭐 이것처럼 진짜 맞방이야. 뛸래도 안 떨어져. 그럴 때는 어떻게?
그냥 붙여요.
아니죠. 그렇지요. <laughs> 어떤 프라이머?
거기까지는.
아, 그렇죠. 진짜 딱 붙어 있어. 진짜 딱 붙어 있어. 막 유광처럼 반딱반딱해서 잘 붙어 있어. 진짜 잘 붙어 있어. 이 바닥처럼. 그럴 때는 이게 타일 전용 프라이머가 나와요. 근데 비흡수면 프라이머. 아덱스나 국내에서는 거의 없고 아덱스나 마페이 계열. 근데 이런 제반 부자재 정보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떤 상황에 대해서 대처하지. 그 아덱스 비흡수면 프라이머, 마페이 비흡수면 프라이머 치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붓이나 롤러로 바르기만 하면 돼. 일해. 속건성이야. 당일 바르고 당일 시공 가능해. 한 몇 시간이면 뭐 상온에서 뭐 20도, 25도에서 뭐 한두 시간이면 다 말라버려. 그러니까 당일 바르고도 작업이 가능해요. 근데 지금 여기 상황에서는 뺏겨야 돼. 왜? 이 수성 페인트가 지금 이 바탕면하고 이것보다 이제 작은 면을 바탕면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바탕면하고 들떠 쉽게. 그래서 이건 다 뺏겨야 돼. 이제 그라인더로 벗겨야 되죠. 그라인더로 벗기는데 일부는 그냥 집진 없이 하는데 지금 면적이 많잖아. 대략 이게 한 17평 될 거예요, 이게. 면적이 많으니까 그라인더에다가 집진 카바 해가지고 해야 되고, 길이가 길잖아요. 길이가 긴데 보니까 지금 이게 실을 띄울 수도 있고, 네? 네, 그래서 레이저를 켜본 거야. 지금 여기까지 다 레이저 지하다 보니까 다 빛이 보이죠. 그러니까 레이저로 해도 되고 실을 띄우는 게 더 정확할 수도 있겠죠. 근데 내 실을 찾아보니까 실이 없네. 실 있는 사람 있어요? 실? 아, 예. 실을 띄우는 게 저 끝단 가면 지금 빛이 넓어가지고 잘 안 보이지. 저 짧은 면으로 보일 건데 아마 길어가지고 실을 안 쓰다 보니까 실을 어디다 쟁여놔가지고 <laughs> 이제 실 띄우는 게 낫겠죠. 실 띄우고 이제 떠바리 하는 식으로, 실 띄우고 떠바리 하는 식으로 하고. 근데 지금 이 일직면을 다 직각으로 잡으려면 이제 그게 이제 직각을 봐야 되겠는데, 이제 벽은 지금 이제 자재는 타일은 300에 600 도기질, 그 다음에 접착제는 드라이픽스 계열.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벗겨내고 그라인더로 벗겨내고 계량 떠바리라고 그러지. 이렇게 바탕면에다도 바르고 타일에다도 발라가지고 점시공. 그냥 갈갈이식 이렇게 하면 이 단차를 맞출 수가 없죠. 점시공 해야지. 이게 에폭시 마냥 점점점점 여러 군데 짜가지고 점점점점 여러 군데 짜가 타일에다도 바르고 일단 바탕면에다가 얇게 발라주고 먼지 이런 거 있잖아. 얇게 발라주고 타일에다도 얇게 발라서 에폭시 마냥 점점점을 여러 군데 점점점점 여러 군데 해서 평탄 끼워서 전부 다 올라가야 됐죠. 근데 문제는 길잖아. 길어. 근데 막 수평이 안 맞으면 안 맞겠지. 가다가 쫙 벌어진다든가 오물러지든가 하니까 수평 수직을 잘 맞춰야. 보통 요만큼 타일 몇 장 한데도 이렇게 막 휘어지잖아. 수평 수직을 잘 맞춰야 끝에까지 가겠지. 이제 그러니까 아마 한 단 한 단 할 때마다 레이저를 키운다는 거, 밑에 바탕면만 수평실 띄우고 올라갈 때마다 레이저 띄워서 휘어졌는데 수평선 띄우고 수직 레이저 띄워서 또 벽이 이럴 수 있어요. 이 수평선을 맞는데 길다 보니까 이렇게 김조사님 그러잖아요. 하다 보니까 벽 쪽으로 하다가 이렇게 계속 막 벌어졌잖아. 떠바리 하듯이. 그러니까 수직 라인을 띄워놔야 되겠지. 수직 라인을 레이저 띄워주고, 그래서 직선을 띄워야지. 긴 바닥을 그냥 해버리면 어떻게 하면 배가 이렇게 나오든지, 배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지 간격이 넓어져 적어져. 근데 반대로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매지 간격이
좁아져요.
좁아지고 타일 자체도 안 들어갈 수 있어. 마찬가지로 아랫단이, 만약에 아랫단이 이렇게 들어가 버렸다. 그러면 매지 간격이 어떻게 돼? 만약에 수평 라인이 가다가 보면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물처럼 파였다. 그러면 어떻게 돼? 매지 라인이
좁아져, 좁아져.
이렇게 우물처럼 들어가서 하다가 수평 라인이, 그러면 어떻게 돼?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이제 수평으로 딱 시공해야 되는데 하다가 보니까 가운데가 쭉 들어가 버렸어. 몇 미리. 그러면 올라가면서 매지 라인이 적어져 커져? 좁아지지. 그러면 결국에는 타일이 안 들어가는 상황까지 생겨. 타일 자체가 안 들어가. 매지 간격은 뭐 1.5밖에 아니잖아. 1.5 스페이스가 1.5밖에 안 들어가. 타일 자체가 안 들어가 버려. 근데 반대로 또 이렇게 나왔어. 배가 나왔어. 그러면 매지 간격이 넓어지지. 그럼 보기 싫겠지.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 하고 그냥 예를 들어서 드라이픽스 모든 접착제가 그러잖아요. 어느 정도 점도를 유지해야지 붙는데 너무 건조하게 하면, 대기하면 접착성이 안 나오는 거고, 너무 질게 하면 또 찍찍찍 흘러내리겠죠. 이제 벽시공하니까 그 점도를 잘 맞춰야 되겠죠. 그 점도를 접착성이 나오면서 평탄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점도를 잘 맞춰야 되고, 지금 이제 저 본인 수레를 가져오라는 이유는 타일도 수레에다 싣고 저걸 한 통 한 통씩 캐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점도가 일정하게 안 나오겠죠. 그래서 큰 통에다가 한 번씩 해서 이제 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일반 떠발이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그런 거예요?
네, 일반 떠발이 안 하는 이유가, 일반 떠발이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교육생분들이 거의 다 못할 것 같아서
아예 저희 뜻이군요.
다 같이 작업할 수 있도록 그런 생각도 했는데 일부러 그렇게 잡은 거고, 일반 떠발이는 계속 보고 이런 건 또 못 보니까 그 생각도 있고 두 가지를 생각한 거예요. 그 다음에 떠발이 하면 벽체가 넓어지고, 그러니까 최대한 교육생분들하고 요것도 같이 경험해 보기 위해서 일부러 드라이픽스로 잡은 거예요. 견적은 어떻게 되냐? 돈 받는 게 중요하잖아, 견적. 견적을 어떻게 낼까? 보통 이제 우리가 600까지 시공할 때 기본 6만 원에서 6만 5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평당 6만 원을 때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준비 작업하는 비용을 받아야 되겠죠. 뺏기는 비용을. 따로 받아야 되겠지. 당연히 이거 뺏기면 혼자 하루 종일 뺏겨야 될 거 아니야. 또 장비를 써야 되죠. 그 비용을 산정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인건비가 얼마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또 집진기 없으면 작업 못 하는 거예요. 집진기가 있어야 되고 그라인더에 맞는 집진 커버가 또 있어야 되지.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조그만 면적을 타일 몇 장이야 그냥 갈지만 이미 많은 면적을 집진기 없이 그냥 대책 없이 그냥 한다고 그라인더 간다고 생각하면 쓰러져 죽겠지. 돼지 한 마리는 먹어야 되겠지. <laughs> 그리고 먼지도 빠져나갈 것도 없고. 그러니까 작업 불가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오다가 들어왔어도 내가 준비가 안 되면 작업을 못 하는 거고, 내가 이번 기회에 뭐 집진 설비를 마련하겠다. 그러면 하는 거겠지. 응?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하면 보통 아무리 잡아도 30만 원은 잡아야 되겠지. 이걸 하루 종일 혼자 간다고 생각해봐. 한 푼 들어가잖아. 서 빠지겠지, 그래도. 하루 종일 이거 갈아봐. <laughs> 사람 쓰러지지. 한 푼 30만 원을 잡아야 되겠지. 그 다음에 뭐 집진기 쓰고, 그리고 이제 콘크리트, 이런 콘크리트 연마 날로 갈아요. 우리는 뭐 작은 콘크리트 연마 날로 집진기 걸어서 가는데, 이거는 소모제예요. 다이아몬드, 공업용 다이아몬드가 만고강사 쓰는 게 아니고 이게 몇 개 들어갈 수도 있고 이 면을 가는데 이게 몇 개 다 마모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난 지금 두 개하고 기존에 중국 쓰던 거 하나하고 지금 세 개가 준비 상태. 소모제다. 바탕면 갈면 이게 금방 콘크리트 갈면 마모돼요. 소모성이라는 거 알고 소모제도 발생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면 가하게 부르면 30만 원 플러스 해야 되는 거지. 장비도 상하고 30 플러스는 잡아야 되는 게, 미니멈 30은 잡아야 되는 거지. 기초 평당 비용에다가 플러스 준비 작업, 바탕면 준비 작업 비용을 잡아야 되겠죠. 산정을. 만약에 프라이머를 친다. 그럼 프라이머 비용도 해야 되겠죠. 고객한테 사달라고 하든지. 예? 그 비용을, 그러니까 프라이머를 친다 그러면 내가 그 기초대 프라이머가 가격이 얼마고, 그 프라이머 예를 들어서 뭐 5kg다, 뭐 7kg다, 10kg다 그러면 그 5kg 가지고 몇 평을 바를 수 있는지 그런 제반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바로 견적을 내줄 수가 있겠지. 응? 그렇게 예를 들어서 프라이머 고객님 사놓으세요. 뭐 5kg짜리 뭐 몇 통 들어갑니다. 5kg짜리 두 통 들어갑니다. 바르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뭐 하든지 바르는 거 비용 뭐 좀 소정의 금액을 받든지 해서 이렇게 부자재한 정보가 기본 작업 하시는 분들은 부자재한 정보가 좀 많이 약해요. 부자재. 예, 부자재, 신규 부자재, 뭐 프라이머라든가 방수제라든가 방수 테이프라든가 뭐 줄눈제라든가 고급 줄눈제라든가 이런 제반 지식들을 다 가지고 있어야 고객한테 이제 대응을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한다. 제반 지식, 그 부자재에 대한 제반 지식, 단가, 사용 면적, 사용 시간 이런 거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외우지 못하면 핸드폰 노트에 적어 놓든지 그렇고 해서 숙지해 주시고, 뭐 벽체 접착제는 어느 등급으로 가능한지. 지금 드라이픽스를 갖다 놨는데, 쌍곰 드라이픽스 오늘 갖다 놨는데 고객이 싸게 한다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압착을 갖다 놨다. 그럼 뭐 사장님 예를 들어서 네, 김 사장님 물어볼게요. 자, 내가 드라이픽스를 주문했는데 고객이 일반 압착하고 드라이픽스는 가격이 2배 가격이 나요. 근데 작업 저렇게 양이 많아지면 단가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치? 그러면 압착을 갖다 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아, 고객이 압착 별도고 제가 따로 준비하고 이 두 가지.
아니. 이거는 고객 자재는 고객이 준비한 건데, 지금은 쌍곰이 지금 드라이픽스가 와 있는데, 만약에 일반 압착 시멘트가 와 있어.
아, 네.
그럴 때는 그게 적합한 건지 맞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걸 묻는 거야.
아, 드라이픽스로 작업해도
아니, 본인 생각을 얘기해요. 나한테 묻지 말고. 네.
둘 다 작업해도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사람. <laughs> 그럼 우리 황 사장님.
일단 고객한테 얘기를 해서 이러이러해서 안 좋은 단점이 있다 얘기를 하고
안 좋은 거예요? 압착을 하면?
그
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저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왜 불가능해요?
바닥에 쓰지 않나요, 보통 합체?
예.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예. 보통 저 등급을 쓸 때 이건 도기질이에요, 도기질. 벽체 300, 600 도기질. 물을 빨리 빨아. 물이 빠르면 접착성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드라이픽스 등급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 최소 그거는 이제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포세린 타일 600에 하는데 기본 베이스 접착제가 뭐죠? 바닥 하는데 포세린? 기본 접착제 베이스가 뭐예요?
트리면 그때 무시
그 600각 바닥을 얘기하고 있잖아, 내가.
드라이픽스
자신 있게 얘기해요. 맞든지 틀리든지. <laughs> 둘 중에 하나잖아. <laughs> 드라이픽스를 <laughs> 갖다 줬어. 근데 드라이픽스를 요청했는데 압착을 갖다 줬다. 그러면 그 고객 대행을 어떤 식으로 할 거예요?
이걸로 작업이 안 된다고.
다른 분 의견. 근데 드라이픽스로 주문했는데, 주문하든지 안 하든지 그냥 압착이 와 있어. 포세린인데 바닥인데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조치할 거예요? 다른 사람 의견.
예, 저도.
압착을 하라고 갖다 놨어. 그러면 이제 작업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접착성이 떨어질 뿐이에요. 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떨어질 뿐이야. 그러면, 아, 사장님 이걸로 압착으로 와 있는 압착을 하면 됩니까? 접착성이 좀 약할 수 있습니다. 공지를 하고 우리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언제 기다려? 공지를 했잖아. 그 사람은 모르는 게 아니야. 알아. 아는데 단가 때문에 갖다 놓은 거야, 업자가. 그러면 그걸 우리는 개무시하면 안 되지. 원래 알고 있는데 그걸 갖다 놓은 거야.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몰라서 그러면 아, 이걸로 갖다 놓으세요 하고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그 사람은 알아. <laughs> 단가를 낮추려고 하면 그러면 그 사실을 공지를 하고 그냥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우리는. 기다릴 필요 없잖아. 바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 우리 소관은 아니지. 공지를 했으니까 바로 작업을 하는 거죠. 몰라서 그런 사람이 있고 알면서도 갖다 놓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눈칫밥으로 해서 그냥 파악해야 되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압착이 작업 편할 수도 있잖아요. 점도가 높지 않으니까 더 작업하기가 편하지. 질퍽질퍽한 것보다.